우선 제목만 본다면 종합격투기인 UFC에 스토리가 있나 라고 생각할 수 있다. MMA는 WWE처럼 대본에 의해 이루어지는 엔터테인먼트가 아니라 다른 스포츠처럼 경기가 생기면 정해진 룰 속에서 순수하게 경쟁을 펼치는 방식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사조성TV의 관점에서 UFC는 엄연히 스토리가 있는 스포츠이다. 그렇다면 스토리는 왜 생기는 걸까? 그것은 UFC가 돈을 벌어들이는 수익 구조를 생각하면 쉽게 알 수 있다. 미국과 같은 북미 지역에서는 큰 스포츠 이벤트가 생기면 그 경기가 하는 시간대에 TV 채널을 맞추면 일정 금액을 내고 결제를 한 이후에야 시청이 가능하다. 이것을 pay-per-view라고 부르고 줄여서 PPV라고도 부른다. UFC는 이 PPV를 통해서 돈을 벌어들이는데 이왕이면 파이터들 간의 스토리가 있어줘야 시청자들의 흥미를 끌 수 있고 PPV를 더 많이 구입하도록 유도가 되는 것이다. 간단히 정리하자면 파이터들 간의 스토리 작업은 PPV를 더 잘 팔기 위한 일종의 포장이 되겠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왜 하빕과 맥그리거가 메인 스토리의 주인공인지, 그리고 하빕과 맥그리거의 2차전을 어떻게 전개해 나갈지에 대해 알아보자. 우선 왜 하빕과 맥그리거가 UFC 메인 스토리의 주인공일까? 이유는 간단하다. 돈이 되기 때문이다. 하빕은 현재 라이트급 챔피언이자 28승 무패의 압도적인 전적을 보유하고 있고 또한 무슬림과 러시안들로 구성된 팬덤을 가지고 있다. 맥그리거는 과거부터 자신만의 독특한 캐릭터를 어필하였고 경기마다 화끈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며 아일랜드 팬뿐만 아니라 북미권의 팬들과 안티팬들을 대거 보유하고 있는 역대 최고의 PPV 스타이다. 그렇기 때문에 UFC는 양측의 팬덤으로부터 PPV를 천문학적으로 팔 수 있고 러시아와 중동 지역에는 중계료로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이다. 그래서 하빕과 맥그리거의 경기와 관련된 것은 대표인 데이나 화이트가 직접 협상하고 처리한다. 또한 하빕과 맥그리거는 원수지간으로 1차전 전후의 스토리가 많은 상황이다. 예를 들면 맥그리거는 1차전 이전에 하빕이 타고 있는 버스에 의자를 던지면서 난동을 부린 적이 있고, 하빕 또한 1차전 직후에 맥그리거의 코치에게 이글킥을 시전한 사건이 있다. 그렇다면 하빕과 맥그리거의 2차전은 어떻게 성사될까? 1월에 열린 UFC 246에서는 코너 맥그리거가 도널드 세로니를 상대로 1라운드의 압도적인 퍼포먼스로 TKO 승리를 거두었다. 대회 이후 인터뷰에서 데이나 화이트와 코너 맥그리거는 다음과 같은 인터뷰를 하였다. 맥그리거의 다음 경기는 하빕과의 2차전이다. 우리는 이 인터뷰를 잘 주목해야 하며 사실 이 인터뷰에는 이상한 점이 있다. 현재 하빕은 라이트급 챔피언으로서 4월에 토니 퍼거슨과의 3차 방어전이자 대박 경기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이다. 토니 퍼거슨이라는 선수 자체는 흥행력과 상품성이 없지만 라이트급 내에서 12연승 중으로 최고조의 성적을 보여주는 하빕의 대항마로 평가되어 있다. 하빕의 무패 행진을 깰 수 있는 몇 안 되는 파이터라는 기대감 때문에 PPV를 많이 팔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받는 것이다. 즉 하빕이 퍼거슨을 상대로 승리를 장담할 수 없는데 데이나 화이트와 코너 맥그리거는 이미 이긴 것처럼 인터뷰를 하는 것이 이상하다는 것이다. 여기서 할 수 있는 첫 번째 예상은 맥그리거가 다시 한번 새치기를 감행하여 곧바로 4월에 하빕과의 2차전을 벌이는 것이다. 현재 4월에 하빕과 퍼거슨의 경기가 공식 발표되었지만 이미 이 둘은 4번이나 경기가 취소된 적이 있고 퍼거슨은 정신질환 이력 및 부상 소문이 있어서 이것을 빌미로 UFC가 경기를 취소하고 이 자리에 맥그리거를 투입하는 것이다. 맥그리거 또한 이러한 상황을 원하고 있고 퍼거슨의 아웃을 대비하여 대체 투입을 준비하고 있다. 두 번째 예상으로 UFC는 이미 퍼거슨과의 대결에서 하빕의 승리를 확신하고 있지 않을까 하는 점이다. 4번이나 경기가 취소되면서 시간이 계속해서 흘러갔고 그동안 퍼거슨은 나이가 만 35세가 되어 신체적인 노화가 오고 있는 반면 하빕은 현재 만 31세로 격투가로서 전성기의 나이가 되어 있다. 그래서 매치메이커와 데이나 화이트는 하빕의 승리를 이미 확신하고 있을지도 모른다. 하빕이 퍼거슨을 잡고 승리하게 된다면 상품성이 또 한 번 올라가기 때문에 맥그리거와의 2차전의 판이 더 커지게 된다. 어쩌면 UFC가 가장 원하는 상황일지도 모르겠다. 그런데 예상과는 반대로 퍼거슨이 승리하게 된다면 일이 어떻게 진행될까? 이미 데이나 화이트는 이런 상황에 도가 텄다. 퍼거슨이 승리할 경우 하빕과의 2차전을 즉각적으로 성사시켜 2차전에서 하빕의 승리를 다시 한번 기원하는 한편 맥그리거는 메이웨더와의 2차전이나 네이트 디아즈와의 트릴로지를 성사시켜서 상품성을 보존하는 방식으로 전개시킬 것이다. 그리고 다시금 하빕과 맥그리거의 2차전을 성사시킬 것이다. 결과적으로 어떤 상황이 나오든 간에 UFC는 하빕과 맥그리거의 2차전을 성사시킬 것이고 이것이 2020년의 UFC를 보는 포인트이다. 그 결과 UFC는 어마어마한 PPV 수익을 얻게 될 것이고 그 다음 스토리를 진행해 나갈 것이다. 지금까지 하빕과 맥그리거가 왜 UFC의 메인 스토리라인을 담당하고 있고 왜 이 둘의 2차전이 성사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았다. 그렇다면 추가적으로 들 수 있는 생각이 하빕과 맥그리거 이외에 메인 스토리를 이어나갈 만한 선수는 없을까? 하빕과 맥그리거의 2차전이 성사되면 UFC는 어느 쪽을 응원하게 될까? 추가적인 궁금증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다.